네, 잘 아시네요. 예, 늙은 이 낙타 무릎이라는 별명이 있었습니다. 왜 야고보를 향해서 이 낙타 무릎이라고 말했을까요? 네, 바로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야고보는 그 누구보다 그의 삶을 이 기도하는 데 전념하였습니다. 야고보서를 대충 빠르게 읽어보면 이 행함을 강조하는 성경책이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믿음의 행동, 그 행함이 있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쳐야 함을 누구보다 야고보는 강조합니다. 야고보서 1장을 시작하면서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라는 그 수신자들을 정해놓고 그 다음 구절 1장 2절부터 이렇게 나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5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시험들이 있을 것인데 먼저 기쁘게 여기라, 기쁘게 간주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데 이러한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가기 위해서는 땅에서가 아니라 위로부터 내려오는 그러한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 지혜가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집니까? 바로 기도를 통하여서 위로부터 내려오는 그 하나님의 지혜를 받을 때, 기도할 때 우리가 지혜가 있습니다. 야고보는 야고보서를 시작하면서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것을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기도하다라고 권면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야고보서를 마무리하면서 또다시 이 기도에 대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기도입니다. 낙타 무릎이라는 야고보의 별명처럼 시작을 기도로 그리고 끝을 지금 기도로 권면하며 마무리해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이 믿음의 기도를 삶으로 직접 살아내었던 야고보의 이 권면을 통해 한 세 가지를 정리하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믿음의 기도는 항상 해야 합니다. 13절 말씀을 제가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고난이라는 그 상황이 찾아왔을 때 기도하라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즐거워하는 그러한 상황이 왔을 때 또한 찬송하라라고 합니다. 여기 찬송이라고 이 번역된 단어는 단순히 노래한다라는 의미보다 이 기도 안에 포함되어 있는 찬송을 의미합니다.
시편의 여러 가지 찬송시나 이런 기도시를 보면 찬송과 기도가 함께 어울려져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나 이 복음성가도 찬송을 고백하다가 하나님을 찬송하다가 또 기도하는 내용이 나오기도 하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을 찬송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여기 나오는 찬송은 하나님을 향한 곡조 있는 기도를 뜻합니다. 나에게 어떤 상황이 주어지든 먼저 해야 할 것은 기도입니다. 이어지는 14절에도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때도 기도하라 라고 권면하죠. 슬플 때나 기쁠 때나 고난 당할 때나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마음 먹지 않으면 잘 안 되는 것이 기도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성도의 호흡이라고 하지만 실제로 참 이렇게 어색한 호흡도 있을까라는 그런 염려가 되기도 합니다. 기도는 우리의 육신의 정욕과 본성을 거스르는 행동이기 때문에 결단과 의지로 하지 않으면 잘 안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겠다라고 마음 먹어야지 기도할 수 있지, 그냥 기도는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죠. 오랜 신앙생활을 하신 분들 중에서도 말씀에 대한 지식이라든지 봉사에 대한 섬김이라든지 참 잘 해나가시지만 정작 기도 생활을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라고 묻는다면 고개를 갸우뚱하기도 합니다. 이는 목회자인 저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기도라는 이 기도에 대한 말씀을 준비하면서 정작 저도 얼마나 이 기도로 이 말씀을 준비하셨나요? 라고 묻는다면 참 부끄러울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을 더 깊이 할수록 기도의 깊이와 너비와 높이가 더 넓어지는 지경이 확장되는 그러한 은혜가 있어야 하는데 참 쉽지 않은 것이죠. 기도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죠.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뜻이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다. 에베소서 6장 18절에도 보니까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바울은 우리의 이렇게 흘러가는 이 크로노스의 시간적 의미에서 항상이라는 그런 단어를 사용했다면, 이 야고보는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상황적인 의미에서 항상 기도해야 할 것을 권면합니다. 우리가 매일 맞이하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죠. 대표적으로 그것이 바로 고난을 당하는 그러한 상황들, 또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들, 아니면 병이 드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이것을 1장의 표현대로 다시 설명하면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할 때입니다. 야고보는 어떤 상황이 주어졌던 그 상황이 주었을 때 믿음으로 항상 기도해야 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고난 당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즐거워하며 기뻐하는 그런 상황들이 있습니까? 기도하십시오. 병이 들어 아픈 가운데 있습니까? 기도하십시오. 인생의 여러 가지 시험들이 여러분 앞을 가로막고 있습니까? 기도하십시오. 언제나 항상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한나는 아들이 없어 서러울 때 아들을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솔로몬은 왕이 되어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마노아는 하나님께 아들을 어떻게 잘 키울 수 있는지 그 법을 알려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엘리에셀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 소개해줄 좋은 짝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여호수아는 전쟁 가운데 시간을 덜 벌기 위해 태양을 멈추게 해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다윗은 환난 당할 때 수많은 기도를 하며 시편을 지었습니다. 히스기야는 침공해왔던 군대를 물리쳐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다니엘은 꿈의 의미가 무엇인지 해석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야곱은 분노한 형에게서 죽을 위기에 처하자 자신을 안전하게 보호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이 시키신 일이 정말 맞는지 확증해달라고 두 번이나 하나님께 간청하며 기도했습니다. 성경을 이 기도라는 관점에서 바라보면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바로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현재 어떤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항상 기도하라라는 이 말씀에, 이 권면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 믿음의 기도는 함께 해야 합니다. 13절을 다시 보시면 너희 중에 고난 당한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여기 먼저 1차적으로 그는 기도할 것이요 그는 찬송할 것이요 라고 나옵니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먼저 본인 스스로 기도해야 할 것을 권면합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14절에 보시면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병든 자는 스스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이 교회의 장로들을 청하고 장로들은 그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16절에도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서로 기도하라, 즉 함께 기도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함께 해야 합니다. 왜 우리가 서로 함께 기도해야 합니까? 우리 HanouriTV 공동체, 구원의 한 울타리 HanouriTV 공동체는 교회의 머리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된 우리는 한 지체입니다. 때문에 어느 한 목장이 아파하면 우리는 똑같이 아파하는 것이고, 어떤 한 성도가 아파하면 우리도 아파하는 것이 한 몸 공동체의 특징입니다. 발가락이 아픈데 손가락은 나는 괜찮아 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손이 아픈데 나는 머리가 어지적으로 나는 손은 괜찮아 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었다는 것은 함께 아파하고 함께 즐거워하는 공동체입니다. 한 몸 된 공동체이기 때문에 함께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14절에 보면 교회의 장로들을 청하라 라고 나오죠. 여기 나오는 이 장로는 오늘날의 이 장로님들을 뜻하기도 하지만 그 당시 가르치는 장로인 저와 같은 이 목회자를 뜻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들을 향하여 어떤 권면합니까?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합니다. 여기 이 기름을 바른다라는 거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이 아플 때 교회 장로님이나 아니면 목회자들을 통하여서 혹시 기름 바르고 기름 바름을 받아서 기도받았던 적이 있습니까? 아마 가톨릭에는 그런 의식들을 하기도 하는데 우리는 좀 그런 일들이 좀 드물 것입니다. 이 기름을 바르면서 기도한 예를 찾아보니까 마가복음 6장에 한 번 더 나오는데요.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제자들이 기름을 발라 고친 이 사건이 나오는데 이 외에는 사실 어디에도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이 기름 발라서 기도하는 것이 정말 좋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더글라스 무의 야고보서 주석에 보니까 이 기름을 바르는 것에 대해 크게 한 두 가지로 해석하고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는 기름을 바르는 이유는 실제적인 목적이 기름을 발라서 치료하려고 하는 그런 목적이 있습니다. 고대 세계에서 기름을 바른다는 것은 그 피부에 또 어떤 약으로 잘 그것을 깨끗하게 치료하는 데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강도당한 사람들에게 사마리아 그 선한 사마리아는 이렇게 치료하죠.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로 그 상처에 붓다라는 그런 단어가 나옵니다. AD 2세기에 유명한 의사였던 이 갈렌이라는 분인데 그분의 기록에 따르면 마비를 위한 모든 치료제 중 가장 좋은 것은 기름이다라는 그런 기록도 있습니다. 이처럼 기름을 바른다는 것은 의학적으로 실제적인 목적을 가지고 했다는 것은 참 무작정 기도만 하면 된다라고 말하지 않고 그 당시에 그 의학적인 기술도 사용하여서 기도할 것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본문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야, 어떻게 성도가 먼저 기도하지 않고 병원에 가서 치료받느냐 이렇게 말하는 것은 좀 어리석은 말일 수 있습니다. 실제적인 치료를 위하여서 기름을 바르며 함께 기도하였듯이 현대 의학의 그런 도움을 받으면서 함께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이 기름을 바른다라는 것은 종교적인 목적이 있다고 봅니다. 구약 성경에서 이 기름을 붓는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사용할 예배를 목적으로 사람이나 어떤 물건을 특별하게 구별하여서 거룩하게 이 성별할 때 기름을 붓는, 기름을 바르는 그러한 행동을 합니다.
출애굽기 28장 41절에 보니까 너는 그것들로 네 형 아론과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에게 입히고 그들에게 기름을 부어 위임하고 거룩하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 직분을 네게 행하게 하라 라고 기록하고 있죠. 이러한 용례가 신약 성경에 와서 보면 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하여서 거룩하게 구별할 때, 거룩하게 이 성별할 때 은유적으로 이 기름을 붓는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고린도후서 1장 21절에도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다. 만약 야고보가 이러한 것을 염두에 두고 이 기름을 바른다라는 이 표현을 사용했다면 하나님의 특별한 그러한 관심, 하나님께 특별히 올려드린다, 거룩하게 구별한다, 성별한다라는 의미에서 이 기름을 발라라는 그런 의미로 사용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이 기름을 바른다는 말이 사실 열심히 연구한 그 학자들 사이에서도 불명확하기에 한 상징적으로 이것을 받아들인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우리 가운데 병든 자가 있다면 그 환자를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성별하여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하나님께 그 사람을, 그 성도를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마치 기름을 바르는 것처럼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공동체가 함께 그 맡겨드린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믿음의 기도는 공동체가 함께 할 때 기도의 대상자를 하나님께 구별하여 성별하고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그 성도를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여기에는 이제 장로들이라고 나와지만 오늘날의 관점을 보면 장로님들뿐만 아니라 우리 목회자, 또 우리 목자, 교사, 또 함께 섬기는 모든 분들이 함께 다 같이 그 성도를 기름을 바르듯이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하여 올려드리고 그 아픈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오늘날의 관점에서 맞는 것입니다. 우리 하늘의 공동체가 함께 기도해야, 함께 하나님께 거룩하게 기름을 바르며 구별하여서 성별하여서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할 그러한 병든 환자들이 있습니까? 함께 기름을 바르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할 때 주께서 역사하시는 그 은혜를 누리는 우리 하늘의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믿음의 기도는 이 능력이 있습니다. 16절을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어서 야고보는 그 예를 이 엘리야를 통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17절 이하인데요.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무엇이 같다고 합니까? 성정이 같다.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우리말 성경으로 번역한 것을 보니까 엘리야는 우리와 본성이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 라고 번역하였습니다. 말 그대로 본성, 같은 성질을 가진 존재가 엘리야입니다. 엘리야라고 해서 성경에 나오는 이 엘리야 위대한 선지자라고 해서 뭔가 특별한 성질과 본성을 타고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엘리야에게 하나님의 그 특별한 능력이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그 갈멜산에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기도로 또 사르밧 과부의 그 먹이들을 필요들을 채우고 그 아들을 살리고 여러 가지 이러한 일들을 어떻게 그가 감당할 수 있었습니까? 바로 믿음의 기도로 인해서입니다. 믿음으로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엘리야와 이스라엘 땅 가운데 나타났던 것이죠. 특별히 여기 나오는 이 간절히라는 그 단어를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열왕기상 18장은 그 간절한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꿇어 엎드려 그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었다. 그만큼 간절하게 믿음의 기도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걸 해봤는데 저는 안 되더라고요. <laughs> 아직 기도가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엘리야는 자기 종에게 7번이나 이 바다 쪽을 다시 가라고 말하며 간절히 기도했다는 것을 이 무릎을 꿇어서 이 머리를 땅에 넣었다, 무릎 사이에 넣어 간절히 기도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말씀해 보니까 7번째 그 종이 올라와가지고 사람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저 바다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라고 말할 때까지 엘리야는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그에게 여호와의 능력이 나타난 것은 그가 우리와 다른 성정, 다른 특별한 타고난 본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 아니라 우리와 성정은 같지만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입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야고보 선생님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나타났습니다. 엘리야가 특별한 성질과 본성을 타고나서 그에게 특별한 기도를 하였기 때문에 그에게 역사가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누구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사람 그 누구든지 우리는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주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평범한 인생이 비범하게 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기도할 때입니다. 역사하는 힘이 크다라는 말은 단순히 기도를 강하고 길고 오랫동안 해서 역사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간절히 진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며 기도할 때 성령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의문을 품고 아마 질문을 던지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저는 정말 간절히 기도했는데 병이 낫질 않습니다. 시험에 떨어졌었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습니다. 관계적인 아픔이 계속해서 있습니다. 제가 한 기도는 덜 간절해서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간절한 믿음의 기도는 반드시 능력이 있죠. 그러나 그것이 꼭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그 사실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찾고 두드리라, 구하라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능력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구하는 자에게 주시고 찾는 자에게 찾아내게 하시고 두드리는 자에게 열리게 하는 그런 능력을 주겠다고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지요. 누가복음 11장 9절 이하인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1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느냐. 아멘. 사람이 악할지라도 자식에게는 가장 좋은 것을 주려고 합니다. 하물며 하늘 아버지께서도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 좋은 것이 무엇입니까? 13절에 보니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성령 하나님을 주십니다. 기도의 가장 큰 능력은 기도하였던 그 기도 제목의 응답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을 만나는 가장 큰 능력이 기도할 때 주어지는 것이죠. 믿음의 기도를 드릴 때 그 능력이 나타납니다. 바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당하여 힘들 때 믿음의 기도를 드리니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즐거워하여 찬송 드릴 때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힘들고 지치고 병이 들어 고나하여 믿음의 기도를 드릴 때 나타나는 능력은 바로 성령 하나님, 그분을 직접 만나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가장 큰 능력이요, 은혜요, 선물입니다. 1년 7개월 된 저희 딸이 있습니다. 집에 있으면 무엇인가 필요할 때마다 아빠, 아빠 하고 자신의 필요를 구합니다. 아빠가 보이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이 방 저 방을 찾아다닙니다. 문이 닫혀 있으면 문을 두드리면서 막 울면서 아빠, 아빠 합니다. 결국 아빠가 문을 열어주면 아빠에게 안겨서 자신이 필요한 것을 막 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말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는데 일단 <laughs> 들어줘야 됩니다.
사실 자신이 필요한 것을 해결받는 것보다 딸에겐 아빠와 함께 있는 것이 더 큰 은혜요 행복입니다. 때로는 위험하고 뜨거운 것, 해가 되는 것을 못 모르고 딸이 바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빠인 저는 언제나 가장 좋은 것을 딸에게 주기 때문에 아빠와 함께 있는 것 자체가 가장 좋은 것이죠. 하늘 아버지도 우리에게 가장 선한 것을 늘 주시는 신실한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딸이 아빠 아빠 하며 구하며 찾을 때, 그 두드릴 때 아빠의 마음이 행복하듯이 우리가 믿음의 기도를 드릴 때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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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라고 우리가 찾을 때 그 누구보다 가장 행복해 하시는 분은 우리의 기도 응답이 어떻든지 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우리의 그 목소리를 듣고 가장 행복해 하십니다. 그 기도에 능력이 있다라는 것은 바로 우리가 기도할 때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그 은혜가 있는 것이죠. 야고보서 1장에 나오는 야고보의 권면을 보십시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다. 오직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문제는 의심하는 우리의 마음이다. 8절에는 이 두 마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마음을 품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어떤 마음이 두 마음을 품은 의심하는 마음입니까? 언제나 가장 선하고 신실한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것이 바로 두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내가 원하는 생각대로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았다라고 기도에 응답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바로 두 마음을 품는 것이죠. 아빠로서는 뜨거운 것을 아이가 바랄 때 뜨거운 것을 줄 수 없습니다. 악한 것을 구할 때 악한 것을 줄 수 없는 것입니다. 가장 선하고 가장 좋은 것을 주는 것이 신실한 아빠인 것입니다. 선한 아빠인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구하는 것이 정말 우리에게 가장 적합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가장 사랑하는 아들, 당신의 아들 예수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내어주신 그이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의 말씀을 신뢰하십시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기도하고 찬송하며 함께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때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넘어 가장 선한 것을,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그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주의 백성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